안녕하세요. 만남부동산 김미애 소장입니다. 오늘은 산청군 신안면 둔철산에 있는 둔철 생태숲마을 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둔철 생태숲마을의 분위기를 잠시 보시겠습니다. 마을의 풍경 잘 보셨습니까? 둔철 생태숲마을의 풍경과 분위기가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. 용도지역, 계획관리지역, 지목, 임야, 토지면적 200평, 매매가 1억입니다. 토지의 모양은 동서로 긴 직사각형이고요. 전면 4m 도로, 측면 10m 도로에 접해 있고요. 방위는 정남향 건축이 가능합니다. 전기 수도 인입 가능하고요. 수도는 마을 상수도로 물탱크 청소와 수질검사 등 산청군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. 본 매물은 저희 집 바로 뒤에 있는 토지이고요. 해가 지고 어둑어둑해질 무렵 환상적인 저녁 노을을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사진은 저희 집 데크에서 보는 저녁 노을입니다. 현장입니다. 좌측 10m 도로이고요.
앞에 보이는 주택이 저희 집과 만남부동산 사무실입니다. 여기가 전면 도로인데요. 4m 폭입니다. 토지의 모양은 동서로 긴 직사각형이고요. 지금 보시는 산이 둔철산입니다. 저기는 대성산이 시작되는 지점이고요. 저곳을 시작으로 동쪽을 거쳐 남쪽까지 마을을 빙 둘러싸고 있습니다. 대성산 중턱에는 임도가 나 있어서 느긋하게 산책하기에 적당합니다. 본 토지는 토목공사를 한 상태입니다. 집안은 평탄하고요. 석축공사도 되어 있는데요. 한 단 정도 더 높이는 보강공사를 한다면 지대가 살짝 높아지면서 가치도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. 살짝 단차가 나는 지점이 뒷집과의 경계입니다. 토지에 대한 영상과 설명은 밋밋하고 재미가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